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러시아가 가장 큰 인명피해를 본 전쟁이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일선에서 싸우는 전투병을 보조하는 보조병력들은 징집병을 쓰고, 일선에서 전투를 수행하는 병사들은 계약병을 쓰는데, 이 계약병을 소모하기가 아까우니까 이른바 총알받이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디서 충당을 했냐면요, 감옥에 있는 장기수, 사형수 이런 사람들에게 너 감옥에서 썩을래? 아니면 군복 입고 싸워서 살아남으면은 전과를 씻고 특혜를 받을래? 이렇게 된 겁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기에 소련에서 군인들이 구백만 명, 천만 명이 죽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물론 그중에 여성들이 적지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 남성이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이십 대, 삼십 대만 놓고 보자면 여성과 남성의 성비가 여성이 백일 대 남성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열 명이 있다고 하면 남성이 네 명밖에 없었던 거예요. 달리 말하면 여섯 명의 여성들은 짝을 구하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법적으로는 일부 일처제 사회인데 실질적으로는 일부 다처제 사회가 됩니다. 상명대학교 역사콘텐츠과 류한수 교수입니다. 전공 분야는요, 크게는 유럽사, 조금 좁히면은 러시아 현대사이고요. 그리고 현재 한국 슬라브 유라시아 학회, 학회장을 일 년 동안 맡아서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상비군이라고 할까요? 정식 병력을 한 칠팔십만 명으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제 전쟁하면서 늘어나겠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제가 알기로 한 삼십만 명을 동원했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제이 차 동원을 했었고, 그때도 한 삼십만 명 동원을 했습니다. 부분 동원이었죠. 러시아 인구 규모가 지금 일억 한 오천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삼십만 명이라고 제한된 인원을 가지고 전쟁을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동원된 병사들은요, 일선에서 싸우는 전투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조병과에서 일하는, 그 일선이 아니라 이선에서 일하는 그 부대에서 하고요. 직접 적과 맞싸우는 그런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는 병사들은 징집병이 아니라 계약병이에요. 이러이러한 위험을 무릅쓰고 싸울래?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 충분한 금전 보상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러시아 사람들의 평균 연봉의 서너 배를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서 자원 입대한 병사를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보통 보면 이게 삼십만 명 동원했다 했을 때 그 병사들을 다 전선에 일선에 투입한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계약병은 수시로 모집하고 있고요. 전쟁이 지속되면서 보조 인력도 상당히 어느 순간에 모자랐던 거예요. 그때 동원을 해서 모자란 병력을 메운 것이죠. 러시아, 특히 이제 푸틴 정부가 제한된 병력을 동원해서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또 우리나라와 같은 또 그 지형이 아니라 위아래로 거의 뭐 천 킬로미터에 대한 전선이 있거든요. 그 긴 전선을 백만 명이 채 안 되는 수십만 명을 하려니까 항상 병력에 허덕이기 마련이죠. 그런 면에서 전쟁을 제대로 수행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한 병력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그 병력을 가지고 결국은 전쟁을 유리하게 가져왔다는 것은 허점이 많은 군대이긴 하지만 러시아 군대와 러시아 정부가 성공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징병제 국가이기 때문에 장교나 부사관 빼놓고는 일반 병사들한테 군대 들어오라고 하는 어떤 그 광고가 없는데, 사실 저는 이게 영국 유학생이거든요. 영국에서도 그런 식의 광고는 무지 많았습니다. Be the best, 최고가 되어라 라는 얘기인데, 러시아의 그 포스터를 보면서 영국에서 봤던 포스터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느 사회나 군대는 있기 마련이고, 군대의 젊은이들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전쟁을 낭만화하고 전쟁의 참상을 숨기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거의 모든 나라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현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면서 일선 병사들이 계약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계약병들은요, 상당히 그 정예병력일 수가 있어요. 저번에 러시아군이 소모전을 벌인다고 했었죠. 소모전을 벌이는 것은 상대방의 전력을 소모하는 측면도 있지만 우리 측 전력도 소모가 되는 어떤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래서 러시아가 어떤 식의 전쟁 방식을 수행했냐면요, 일선에서 싸우는 전투병을 보조하는 보조병력들은 징집병을 쓰고, 일선에서 전투를 수행하는 병사들은 계약병을 쓰는데, 이 계약병을 소모하기가 아까우니까 이른바 총알받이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디서 충당을 했냐면요, 감옥에 있는 장기수, 사형수 이런 사람들에게 너 감옥에서 썩을래? 아니면 군복 입고 싸워서 살아남으면은 전과를 씻고 특혜를 받을래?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많은 감옥에 있는 흉악범들이 바그너 그룹이라고 하는 민간 군사 업체와 계약을 맺고 전선에 투입되었어요. 근데 그들이 바로 이제 총알받이 역할을 한 겁니다. 그, 그 바그너 그룹이라고 하는 민간 군사 기업과 계약을 맺어서 전선에 투입된 그 러시아군의 병사의 그 파상 공세를 막다가 우크라이나군이 많이 소모가 됐던 거예요. 어, 그런 상태에서 맨 마지막 정리를 누가 하냐면 정식 계약병들, 정규군이 하는 겁니다. 상당히 어떻게 보면 그 비인간적인 전쟁 수행 방법이라고 할 수 있지만 군사 효율만 따지면은 엄청나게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이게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러시아가 지난 삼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얼마나 많은 사망자 피해를 받는가는 정말로 정보 소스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요. 또 서방이라든지 우크라이나에서는 뭐 팔십만 명, 구십만 명 얘기를 하고 러시아는 아예 발표를 하지 않거든요. 제 나름대로 정황 증거라든지 아니면 제가 좀 믿을 만한 소스라고 생각되는 것을 보면요, 십만 명은 넘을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십오만 명은 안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 어딘가에 있다고 할 수 있죠. 많다고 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러시아로서는 이게 좀 뼈아픈 게요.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과 싸우다가 그 군인이 천만 명이 죽었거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싸우다가 한 십 년 동안 싸우면서 사만 내지 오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체첸과 전쟁을 하면서 또한 수만 명이 목숨을 잃었거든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러시아가 가장 큰 인명피해를 본 전쟁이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러시아의 인구 구조에 충격을 줄 만큼 큰 피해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간에 러시아 사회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가장 큰 인명피해가 난 전쟁이고 피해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쇼크를 줬다고 볼 수는 있죠.
중장년층, 노년층에서 확실히 남성이 숫자가 적고 여성이 숫자가 많습니다. 그것은 뭐 당연히 그 여성이 남성보다 평균 수명이 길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남성들의 평균 수명이 짧고요. 그리고 여성들에 비해서 한 십 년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웬만한 나라는 여성의 평균 수명과 남성의 평균 수명이 한 오 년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러시아는 그게 십 년 차이가 되면서 할아버지는 별로 찾아볼 수 없고요. 할머니는 많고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크게 보면 러시아의 남성들이 여성에 비해서 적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겠죠. 러시아 남성들이 특히 이제 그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서 건강이 별로 안 좋아요. 젊었을 때 하도 몸을 <laughs> 술과 담배와 각종 몸에 안 좋은 곳에 찌들었기 때문에 그 연령대에 나타난다는 얘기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요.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진 다음에 그 자본주의 체제가 안착되기 전까지 한 십 년, 십오 년간의 기간이 있는데 이때 사회가 엄청나게 혼란스러웠거든요. 뭐 구체적으로 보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를 러시아 현지에서 겪었는데 정말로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남자들이요, 이놈의 세상 왜 이렇게 나는 힘들게 하는가 했을 때 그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푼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상당히 폭력적으로 툭하면 싸우고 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남성들이 제명에 못 살고 죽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근데 그 여성들은요, 어떻게 보면 생활력이 강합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거기에 적응을 한다고 할까요? 아둥바둥 되면서 버텨낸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남성들보다 훨씬 오래 사는 게 있었고, 그래서 이제 왜 그러면 러시아 남성들은 경제 위기라든지 체제 위기 속에서 그런 식으로 스스로를 학대하느냐? 러시아의 역사의 특성상 그런 식의 아주 그 험악한 시기가 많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예가 이십 세기 초 제일 차 세계대전부터 러시아 혁명과 내전을 거치는 그 시기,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 시기, 그리고 소비에트 연방의 붕괴와 체제 전환의 고통, 요 시기인데, 이렇게 긴 기간을 주기적으로 거치면서 남성들이 스스로를 파괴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던 것인데, 그게 세 번에 다 나타납니다. 한 번 일어나면 어마어마한 규모의 전쟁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남성들이 죽었고요. 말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자면 제이 차 세계대전기에 소련에서 군인들이 구백만 명, 천만 명이 죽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물론 그중에 여성들이 적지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 남성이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이십 대, 삼십 대만 놓고 보자면 여성과 남성의 성비가 여성이 백일 때 남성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열 명이 있다고 하면 남성이 네 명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 식의 그 인구 충격이 가해졌고 그게 원상으로 회복되는데 최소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걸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러시아 영화를 보면요, 신랑감을 못 구해서 정말 고통스러워하는 여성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다가 웬만큼 또 시간이 흘러가면서 충격이 이제는 완화가 됐겠죠. 그래서 정상적인 성비를 찾아가는 또 그 시점에 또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합니다. 또 한 번 십 년, 십오 년의 체제 위기를 거치면서 또 한 번 남성들의 숫자가 확 줄어들고, 저는 그 시대에 보면은 길거리에서 보드카 먹고 널브러져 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또 체제가 안정돼 있으면 그런 식으로 어, 술에 취한 사람이 있다고 하고 몸이 망가지더라도 의료 체제가 작동을 해서 건강을 되찾게 했을 텐데, 체제 전환기에는 완전히 의료 체제까지 무너졌기 때문에 죽는 사람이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또 한번 러시아 인구 구조에 위기가 닥쳤다는 얘기죠. 전반적으로 보면요, 러시아 남성들이 가정을 제대로 꾸려가지고 먹여 살려야 한다고 하는 책임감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런가를 살펴봐야 될 때 이 역사적 경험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십 대, 삼십 대에서 남성이 한 네 명이 있다고 하면 여성이 열 명이 있었다. 달리 말하면 여섯 명의 여성들은 짝을 구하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법적으로는 일부 일처제 사회인데 실질적으로는 일부 다처제 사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한 남성이 이 여성과 살다가 또 저 여성과 살다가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던 거예요. 그것은 전쟁에 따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사이에서 아이가 많이 태어나죠. 그래서 그 러시아의 그 남자 꼬마 아이들은요, 가정에 충실한 아버지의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조금 키우다가 어느 순간 훌쩍 다른 곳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남자 꼬마 아이들은 롤모델이 없는 거예요. 자기도 크면은 아버지와 똑같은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남성들은 어떻게든 간에 내가 내 아내와 자식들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laughs> 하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그 여파가 지금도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러시아 여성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정말 억울하죠. 러시아 남성들이 돈을 안 벌어오고 가정에 충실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가부장적인 또 모습을 많이 보이니까, 상대적으로 한국 남성들이 서방 국가에 비해서는 가부장적인 측면이 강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또 내가 결혼을 한 이상 내가 좀 고생을 하더라도 내 가족은 먹여 살려야 된다, 이런 또 책임감도 분명히 있잖아요. 러시아 남자들은 가정에 충실하지도 않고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고 하는 책임감도 없고 하니까 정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최악의. 그래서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러시아에 살아보면 알 텐데 신의 걸작이 두 개가 있다. 하나가 호밀빵. 네, 우리나라 호밀빵 말고 시큼한 맛이 나는 어떤 호밀빵이 있어요. 그게 적응하면 정말 맛있기도 하고요, 건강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게 신의 걸작 하나. two는 뭘까요? 러시아 여성. 사실은 불경한 얘기일 수 있지만 신의 실패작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러시아 남성. 이런 얘기를 러시아 남성들이 스스로 해요. 다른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면은 뭐 러시아 남성들이 화를 낼 수도 있고 기분 나빠할 수 있겠지만 러시아 남성들이 알아서 스스로 그런 농담을 하기 때문에 그런 농담을 들으면 웃음도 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재밌는 광경이었습니다. 예.